오히려 이거 지금 우리 혼나는 거 찍으면 더 잘 나올 수도 있어요.
어, 엄마.
오늘 그 뭐 하신 거예요?
어? 제가 아는 형이랑 많이 닮으셨네.
형이요?
이상. 치명적인 남자는 명치 맞나요? 이런 치명적인 남자는 명치 맞나요?
무슨 소리야 그게?
네 번 넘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?
네 번 넘어지면 코가 터진다?
음. 아포.
근데 어차피 근데 1년 해야 된대요 유튜브. 1년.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니까.
그래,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지.
유튜브 진짜 꾸준히 올리는 게 중요하니까.
근데 꾸준히 재미없으면 어떡해? <laughs> 그러면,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
근데 이거였어. 10초 빠르게. 계속 그렇게 봤어.
아,
멘트가 좀 부족해요.
근데 좀 구식이래. 그러니까 우리 나이대에 보면 우리는 이제 20대 초중, 초중반이잖아.
어. 맞아. 빵빵 터지는 것들이 있어야 하는데, 어.
아, 그러니까 너무 구닥다리래. 해수 의견은 너무 구닥다리다. 멘, 어, 근데
드립이 좀 있어줘야 돼, 원래.
이게
멘트가 너무 구닥다리다.
오히려 이거 지금 우리 혼나는 거 찍으면 더 잘 나올 수도 있어요.
어, 엄마.
아니, 내가 볼 때 좀 체력이 노잼인 것 같은데. 어색한 게 보여, 그리고. 이런 피드백 받으려고 뭘, 저 부른 거 아닌가요? 아니, 그러니까 컨셉이 그런 식이었던 거야. 근데 뻔한 내용.
음.
되게 어색해 보여요. 누가 봐도 안 신났는데 신난 느낌? 아니, 쓸데없는 부분이 너무 길어. 아, 이런 걸 받아쳐야죠.
어, 그니까.
그런 걸 못 받아치니까 안 되는 거야. 아니, 오빠 목소리 조금 더 높여봐야 돼.
자상하네.
애매하다.
고맙네 어쨌든. 씨발 너무 싫다.
아, 존나 웃겨.
아, 씨. 아, 나, 나 찐텐 나왔어.
이제 진짜 싫었어요.
어, 안 나가니까.
안 나갈 건데요?
아, 소름이 쫙 돋는 거야.
아, 존나 웃겨.